요즘은 겨울을 별로 안 좋아해요. 에너지도 떨어지고 약간 우울해지는 것 같다 라는 생각이 드는데, 강아지들도 계절에 따라서 행동이 변화하고 좀 더 우울해하는 아이들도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우리 강아지는 겨울 강아지일까 테스트하는 방법을 한번 알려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세상에는 그냥 점이네요. 안녕하세요, 설치니 여러분, 놀로의 설채현 수의사입니다. 이제 날씨가 부쩍 추워지고 있어요. 아침에는 춥습니다. 패딩 입어야 될 것 같고 점점 겨울이 오는 것 같아요. 예전에는 겨울을 되게 좋아했는데 요즘은 겨울을 별로 안 좋아해요. 너무 추워요. 나이가 들면서 어쩔 수 없는 것 같아요. 그리고 저는 날씨의 영향을 되게 많이 받는 사람이거든요. 물론 햇빛이 조금 적으면 에너지도 떨어지고 약간 우울해지는 것 같다 라는 생각이 드는데, 강아지들도 마찬가지거든요. 강아지들도 계절에 따라서 행동이 변화하고 좀 더 우울해하는 아이들도 있습니다. 반면에 또 겨울을 엄청 좋아하는 아이들, 겨울에도 아무 상관없이 잘 노는 애들이 있어요. 그래서 오늘은 우리 강아지는 겨울 강아지일까 테스트하는 방법을 한번 알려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계절 타입 테스트처럼 한번 해볼 건데, 이거는 연구 결과로 인해서 딱 정해진 건 아닙니다. 약간 재미로 하는 거예요. 근데 보면 어느 정도 일리는 있어요. 반은 재미로 한다 라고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점수를 말씀드릴 건데 이 점수를 다 더해서 마지막에 이 점수에 따른 겨울 타입과 관리 방법들을 좀 알려드릴 거예요. 첫 번째는 털 타입인데요. 속털이 있고 이렇게 털을 빗어보면 빳빳한 털 말고 안에서 정말 얇고 보들보들한 솜털 같은 털이 나와요. 하면 플러스 이 점. 많은 분들이 아시는 스피츠, 허스키, 시바. 시바는 털이 길진 않지만 이렇게 좀 솜털형이죠. 진도 애들 중에서도 이중모 가지고 있는 아이들, 이런 아이들이 있어요. 그래서 빗질해 보셨을 때 안에서 정말 가늘고 부드러운 털, 속털이 나온다, 이런 애들은 플러스 이 점을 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털이 얇고 매끈하고 그냥 속털이 거의 안 나온다, 빗질을 열심히 해봐도 속털이 안 나온다, 저희 세상이 같은 친구죠. 그냥 플러스 영 점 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속털, 겉털이 함께 있으면 약간 패딩 입은 거죠. 겨울에 그렇지 않은 아이들보다 훨씬 더 체온 유지에 탁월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체형 테스트입니다. 체형도 추위에 강한지 아닌지를 알 수 있는 척도가 되는데요. 왜냐면 덩치가 작을수록 추위에 약해요. 부피당 체표 면적이 넓을수록 열을 더 잘 뺏기기 때문에 추위를 더 잘 타는 거죠. 그래서 소형견들, 조그만 친구들이 추위를 더 잘 타고, 대형견들 아니면 좀 살찐 친구들이 추위를 좀 덜 탈 수 있습니다. 우리 강아지가 좀 묵직하고 슬림하지 않고 근육도 좀 잘 붙는 편이다, 이렇게 느끼신다면 플러스 일 점 해주시면 됩니다. 가볍고 슬림한 체형이다, 작은 아이다, 우리 세상이 같다, 플러스 영 점 주시면 됩니다. 세 번째는 행동 습관 테스트입니다. 추운 날 문 앞에서 산책 도구를 들거나 산책이라고 얘기했을 때 어떤 행동을 보이느냐. 신나서 현관으로 달려나온다, 플러스 일 점. 문 앞에서 멈추거나 나가기 싫어한다, 그러면 플러스 영 점 주시면 됩니다. 근데 이거 함정이 있어요. 불러서 나오냐가 아니라 나갔을 때 들어가려고 하냐로 보시는 게 더 정확합니다. 이제 네 번째입니다. 실내 행동 테스트. 시원한 바닥에 눕는다. 한국의 온돌 문화에서 시원한 바닥이 어딥니까?
현관 쪽 딱 신발 벗고 나오자마자 보통 이렇게 대리석 같은 거 놓여져 있잖아요. 거기엔 온돌이 안 들어온단 말이에요. 저희 가족이 키우는 비숑 버블이는 항상 거기에 누워있거나 또 어디예요? 화장실 앞쪽이나 화장실 그 타일 쪽, 또 창문 앞, 거기에 우풍이 좀 들어온단 말이에요. 이런데 자주 있는 아이들은 플러스 일 점. 반대로 담요나 이불 속으로 파고들고 보호자 쪽으로 막 들어가고, 여러분들 강아지들이 추우면 어디가 가장 많이 추울까요? 배도 차가운데 또 하나 있어요. 코. 코가 촉촉하잖아요. 그래서 애들이 추우면 저희 세상이처럼 어떻게 하냐면 이렇게 암모나이트처럼 배는 말고 코는 그쪽에다가 넣어서 따뜻하게 하는 경우가 많아요. 이런 자세를 많이 취하는 아이들은 플러스 영 점. 다섯 번째는 털갈이 테스트입니다. <laughs> 어, 이거 진짜 털공장 공장장, 우리 웰시코기 같은 아이들, 진도 같은 아이들 장난 아니거든요. 봄, 가을에 털이 엄청 빠진다. 플러스 이 점. 털 빠짐이 막 계절보다는 그냥 일정하게 가는 것 같다. 그러면 플러스 영 점입니다. 물론 이제 실내에 살면서 많이 바뀌기는 했어요. 포메, 스피츠 이런 아이들 실내에서 살면 털이 별로 안 길어져요. 그런데 추운데 아니면 집에서 일부러 보일러 안 켜고 있잖아요. 그러면 진짜 사자처럼 됩니다. 온도에 털이 변화하게 되는데, 그나마 이제 우리가 실내에서 살게 되면서 많이 줄어들기는 했지만 그래도 봄, 가을. 봄은 이제 겨울의 털을 다 날리느라 털이 엄청나게 빠질 거고요. 가을에는 이제 겨울 털을 준비하느라 막 빠집니다. 이렇게 계절성을 가지고 털이 정말 많이 빠진다. 그러면 플러스 이 점, 그리고 털 빠짐이 일정하면 플러스 영 점 주시면 됩니다. 여섯 번째는 추위 반응 테스트입니다. 추운 날씨에 밖에서 오래 있어도 계속 산책하자고 한다. 별로 들어가자는 모습으로 안 보인다. 플러스 일 점. 저희 세상이처럼 나가자마자 금방 떨고 안아달라고 한다거나 집 방향으로 가자고 한다. 그러면 플러스 영 점입니다. 겨울에 산책을 나가자고 하면 나가자고는 해요. 열심히 옷을 입힙니다. 안에 이제 티도 하나 입히고 패딩까지 입혀요. 그러면 또 이게 다리도 이렇게 가늘고 기니까 이거 옷 입히는데 시간이 걸려요. 예전에 부러진 적이 있으니까 더 조심스럽게 막 이렇게 입혀요. 한 삼 분에서 오 분 걸립니다. 근데 나가자마자 가장 첫 번째 오줌 포인트에 가서 오줌을 딱 싸놓고 바로 저한테 안아달라고 딱 이렇게 합니다. 그럴 때마다 넌 이걸 반복적으로 하면서도 계속 일해야겠냐. <laughs> 준비 시간이 더 긴 적이 많다. 일곱 번째는 더위 반응 테스트예요. 여름철에 산책할 때 금방 헉헉거리고 힘들어한다. 이러면 플러스 일 점, 겨울에 더 좋아하는 아이들. 비교적 잘 견디고 산책을 오히려 겨울보다 잘하는 것 같다. 그러면 플러스 영 점. 우리 세상에는 그냥 영 점이네요. 이렇게 해서 한번 점수를 다 더해보세요. 일곱 개의 질문에 대한 점수를 다 더했을 때 영에서 삼 점은 여름 강아지입니다. 저희 세상에는 영 점 아니면 일 점 나가자고는 하는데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나가서의 반응이 더 중요하기 때문에 영 점에 더 가까울 것 같아요. 저희 세상이 완전 여름 강아지. 사에서 육 점은 중간형 강아지입니다. 사계절 적응형. 이런 친구들은 봄에도 여름에도 겨울에도 어느 정도 적응하면서 계속 산책하고 활동력을 유지하는 아이들. 마지막으로 칠에서 구 점 친구들은 겨울 강아지입니다. 여름에는 좀 힘들지만 겨울을 사랑하는 친구들, 오히려 보호자는 추워 죽겠는데 계속해서 산책하고 오줌을 싸다가 오줌이 얼어도 상관없는 열심히 산책하는 친구들입니다. 근데 뭐 안 봐도 뻔한 아이들 있죠? 겨울 강아지 어떤 아이들이 있을까요? 허스키, 말라뮤트, 스피츠 이런 친구들. 어, 웰시코기도 털이 좀 짧긴 하지만 완전한 이중모 털공장 공장장이기 때문에. 반대로 여름 강아지 치와와, 요크셔테리어, 말티즈, 그리고 이탈리안 그레이하운드 이런 친구들은 완전한 여름 강아지겠죠. 근데 좀 애매한 친구들이 있을 거예요. 그리고 개체별로 좀 다를 수 있어요. 내가 사는 환경에 따라서 바깥 활동이 워낙 많으면 애들도 적응하거든요. 온도라는 건 상대적이다. 내가 원래 활동하던 공간에 상대적으로 추위를 느낀다. 그래서 예전에 그런 뉴스 있었잖아요. 인도에서 영상 구 도에서 저체온증으로 사망하는 사람이 엄청 늘어났었다. 이런 뉴스도 나왔었어요. 꼭 견종뿐만 아니라 지금 살고 있는 환경에서도 여름 강아지냐 겨울 강아지가 나뉠 수 있기 때문에 점수 한번 재미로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도 더 중요한 게 이거죠. 각 타입별 관리 방법. 우선 겨울형 강아지, 대표적인 스피츠, 허스키, 코기, 시바 이런 친구들은 특징이 뭐냐? 속털이 되게 많다라는 거죠. 이미 자체 패딩을 입고 있는 상태나 마찬가지이기 때문에 실내에선 옷 입힐 필요 없습니다. 오히려 더 불편해하고 좀 더 많이 긁는다거나 그럴 가능성이 높아요. 그리고 사실 우리나라는 온돌 문화고 되게 따뜻하게 하고 있기 때문에 저는 실내에서는 정말 우리 세상이 같은 아이들도 저는 거의 안 입히려고 하긴 하는데, 오히려 지금은 좀 입히다가 겨울에 보일러 이제 풀 가동할 때는 벗기는 편입니다. 너무 더울까봐. 산책 시에도 사실 거의 안 입혀도 되지만 영하권이나 정말 많이 추운 날이나 강풍이 있을 때만 바람막이 정도 입혀주시면은 조금 더 쾌적하게 산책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원래 이런 친구들은 기본은 하루 한 번 빗질해주는 게 좋습니다. 속털을 계속 솎아내서 공기가 계속 순환될 수 있게. 그래서 나중에 제가 빗의 선택 방법에 대한 영상도 한번 올릴게요. 빗도 진짜 많거든요. 저희 미용 선생님과 함께 어떤 털을 가진 아이들은 이런 빗을 선택을 해야 된다 라는 것도 한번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조심해야 될 게 겨울 강아지들한테는 과보온을 주의해야 돼요. 저는 우리나라가 이 온돌 문화고 겨울에 충분히 따뜻하게 하기 때문에 오히려 겨울 강아지들한테는 이 과보온이 더 문제가 될 수 있다. 그래서 애들이 자꾸 우풍 들어오는 곳이나 온돌이 들어오지 않는 바닥에 가서 누워있는 경우들이 많기 때문에 제가 그렇게 우스갯소리로 겨울에 애들이 더 더워한다 막 이렇게 얘기하거든요. 특히 이런 친구들은 너무 더워지는 거를 조심하셔야 됩니다. 제가 아는 허스키 키우시는 분은 겨울에 그래서 온도 강아지 때문에 십팔 도로 맞춰놓고 사세요. 그러면 사람은 좀 춥잖아요, 십팔 도 정도면. 그런데도 그렇게 사시는 분들도 계십니다. 중간형 강아지에는 종별로 보면 어떤 애들이 있을까요? 뭐 비글, 푸들, 슈나우저, 보더콜리 이런 친구들은 중간형으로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속털이 있긴 하지만 많지는 않고 얇아서 추위에 약간 약하고 더위에는 아주 강하진 않지만 그래도 더위를 이겨낼 수 있을 정도의 아이들이 이 중간형 강아지고요.
옷 같은 경우에도 이런 친구들은 막 너무 두꺼운 옷보다 사람이랑 비슷하죠. 저는 레이어드해서 <laughs> 입히는데 애들이 조금 이제 겨드랑이 같은 거 불편해하는 경우들이 좀 있습니다. 이런 친구들은 온도보다 습도 관리가 더 중요합니다. 제가 예전에 여름에 도대체 언제 산책해야 되는가에서 온도뿐만 아니라 습도도 중요하다고 했잖아요. 실내 습도를 사십오에서 한 오십오 퍼센트 정도로 유지해 주시는 게 좋은데 겨울에는 충분히 이 정도 습도 유지하는 게 어렵진 않을 겁니다. 오히려 조금 더 내려갈 수도 있어요. 그리고 이런 친구들은 겨울철에는 산책을 낮 시간대, 해가 쨍쨍할 때 해주는 게 더 좋습니다. 여름형 강아지들, 아, 이 친구들이 문제죠. 겨울에 이거 산책 어떻게 해야 되는가. 워낙 몸집이 작고 그 몸을 둘러싸고 있는 체표 면적은 부피에 비해서 넓기 때문에 열이 잘 빠져나가서 추위를 잘 타요. 거기다 속털도 거의 없기 때문에 산책이 가장 문제인데, 저는 얘가 하기 싫다고 하면 억지로 하지 말라고 해요. 저희 세상이 같은 경우에는 보통 한 이틀에 한 번 정도 지가 나가자고 표현을 하거든요. 그래도 나가서 일 분 만에 <laughs> 들어오지만 결국 산책이라는 건 강아지가 즐거우려고 하는 건데, 평소에 잘하던 아이가 겨울에 안 나간다라고 한다면 저는 이, 삼 일에 한 번 나가는 걸로 요즘 좀 바꿨어요. 억지로 나가봤자 너무 춥고 그게 즐거울 순 없는데, 또 너무 안 나가면 건강적인 측면에서 도움이 안 될 수 있기 때문에, 단 실내에서 어떻게 놀아줄지 보호자와 소통하고 놀이교육 같은 것도 하고 노즈워크도 제공해주고 고민해보시는 거를 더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이렇게 좀 여름형 강아지들은 겨울에 사람과 비슷하게 체온을 만들기 위해서 더 많은 에너지를 쓰고 추워지면은 이렇게 면역력이 좀 약해질 수 있어요. 이런 친구들은 오메가쓰리나 면역력 높여줄 수 있는 영양제, 그리고 피부가 건조해질 수 있으니까 피부 장벽을 좀 더 튼튼하게 해줄 수 있는 세라마이드와 같은 영양 성분을 추가해 주시면 더 건강하게 겨울철을 지낼 수 있습니다. 신발 같은 경우에는 저는 그렇게 추천은 안 드립니다. 별로 추천 안 해요. 왜냐면 강아지들의 발바닥에는 되게 특수한 열교환 기능이 있어요. 동맥과 정맥이 되게 가깝게 지나가면서 조금 더 차가워진 피와 따뜻한 피를 빨리 교환할 수 있는 특수 열교환 시스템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발바닥이 우리만큼 시리지는 않다고 합니다. 패드 자체가 지방층으로 되게 두껍게 되어 있기 때문에 추위를 우리보다는 덜 탈 수 있어요. 물론 정말 좋은 신발이 있으면, 아이들이 불편해하지 않는 신발이 있다라고 한다면 저는 그것도 신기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 아직까지 그런 신발은 저는 없다라고 봅니다. 왜냐면 강아지들은 우리와 다르게 발바닥으로 걸어다니는 아이들이 아니에요. 사람으로 보면 꼬두발 쓰고 다닌다, 발가락으로만 땅을 지탱하고 다니는 아이들인데, 신발은 발바닥 전체가 다 닿는 우리처럼 만들어져 있어요. 한번 상상해 보세요. 얼마나 불편하겠어요. 대부분의 강아지들이 신발을 신으면 불편해합니다. 그래서 저는 아직까지는 추천할 만한 제품은 보지 못했다. 물론 이제 눈이 오고 염화칼슘 때문에 걱정을 할 수가 있는데, 강아지도 염화칼슘 밟으면 이렇게 떼고 불편해하는 경우가 있어요. 근데 예전에 화상까지 얘기가 나는데 화상까지는 아닙니다. 그런 거는 저는 오히려 좀 피해 다니거나 너무 많으면 그때만 아이들이 덜 불편해할 만한, 그나마 저는 좀 덜 불편해했던 게 풍선형이었던 것 같긴 해요. 오히려 사람이 좋아하는 쿠션감이 많은 신발들은 애들이 더 불편해하는 것 같아요. 쿠션이 두 개 들어가 있으니까. 내 발바닥에도 쿠션이 있는데 밑에도 쿠션이 있고, 그 쿠션이 내 발과 밀착되지 않고 벙벙 떠 있어서 더 불편해하는 경우들이 많은 것 같아요.
저는 예전에 이제 풍선형 같은 거 썼는데 이것도 막 이렇게 해서 막 날려버리고 막 그러긴 하더라고요. 우리나라가 강아지들이 특히 산책하기에 아주 좋은 환경은 아니에요. 좀 아쉬운 게 인구 밀도가 높다 보니까 다 아파트 생활을 많이 하다 보니까 좁은 산책 공간에 너무 많은 강아지들이 산책을 공유해요. 그러다 보면 그 안에서 경쟁 심리가 붙을 수도 있고, 그리고 연교차가 너무 커요. 일 년 동안 영하 이십 도가 나오는 경우가 있고 영상 사십 도까지 올라가는 경우도 있고, 거의 연교차가 육십 도다 이러면 이건 진짜 연교차가 심한 지역이거든요. 당연히 사람도 그렇고 많은 동물들이 이렇게 연교차가 크면 스트레스를 받고 힘듭니다. 그리고 우리나라가 진짜 염화칼슘 많이 쓰잖아요. 제가 알기로는 우리나라가 진짜 염화칼슘을 많이 쓰는 나라로 알고 있어요. 이런 것들도 강아지들을 산책하는데 조금 불편함을 주지만, 기후를 바꾸거나 뭐 인구 밀도를 바꿀 수는 없지만 염화칼슘 같은 경우에는 환경적으로 문제가 되고 있거든요. 토양의 오염이나 하천의 오염, 지하수의 오염 이런 것들이 문제가 되고 있어서 조금 더 비싸지만 불가사리를 이용한 눈을 녹이는 제제들은 강아지들 발바닥에 그리고 환경에 영향을 안 끼치는 그런 것들이 있어요. 이런 게 좀 바뀔 수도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또 많은 분들이 헷갈리실 만한 옷, 우리 집 강아지가 겨울형이다, 패딩 안 입어도 됩니다. 추천 안 드립니다. 우리 집 강아지가 여름형이다, 패딩 입히세요. 안 입히면 너무 추울 겁니다. 우리 집 강아지가 중간형이다, 그러면 저는 선택사항으로 봅니다. 패딩이 따뜻하게 만들지만 아이들의 운동에는 불편함을 줘요. 그래서 중간형이라고 한다면 거기서도 조금 차이가 있고, 우리 아이가 추워하는지 아닌지는 우리 보호자분이 가장 잘 아시잖아요. 조금 추워하는 것 같은데 하면 패딩까지 추천을 드리고, 아니면 그냥 얇은 옷이나 바람막이 정도를 추천드립니다. 오늘은 겨울을 맞아 재미로 해보는 우리 집 강아지 계절 타입 테스트를 한번 해봤는데요. 궁금하신 거 있으면 댓글 달아주시면 저희가 반영해서 또 재밌는 컨텐츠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강아지 몇 점 나왔는지 댓글로도 알려주세요. 또 놀러오세요. 안녕.